나뭇잎 사이를 스치는 바람은 부드러운 속삭임이 되어 감싸고 어딘가에서 들려오는 새들의 노래는 잔잔한 선율로 마음을 어루만져 주는데요. 품격과 낭만이 조화롭게 흐르는 자연의 품에 안겨 우아하게 자리 잡은 전원주택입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멋스러운 외벽은 고풍스러운 분위기를 더해주는데요. 순백의 기둥은 햇살을 머금어 은은하게 반사되고 파벽돌 포인트가 세련된 멋을 더합니다. 대리석으로 정교하게 마감된 넓은 포치는 단단함 속에서도 은은한 온기를 머금고 있습니다. 아침 햇살이 스며들면 대리석 표면 위로 금빛 물결이 반짝이며 공간을 부드러운 빛으로 물들입니다. 계절마다 다른 색과 향으로 물드는 풍경은 공간에 생동감을 더해줄 것 같은데요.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들고 포치에서 미니 정원을 바라보면 잔잔한 바람과 향기 속에서 고요한 힐링이 될 것입니다. 집 안에 들어서면 탁 트인 거실이 한눈에 들어와 시야를 시원하게 열어줍니다. 부드러운 베이지 톤의 벽지가 공간에 따뜻한 온기를 불어넣고 더 넓고 밝아 보이게 하는데요. 절제된 세련미를 담은 베이지 톤의 아트월을 포인트로 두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대가족이 함께 모여도 넉넉한 여유를 느낄 수 있는데요. 하루의 피로가 스르르 녹아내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이 흐르는 거실이야말로 집의 중심이자 삶의 이야기가 이어지는 특별한 공간이 됩니다. 벽면에 감각적으로 배치된 타일이 거실과 주방을 자연스럽게 나누어 공간의 분리가 자연스럽습니다. 주방에서는 어머니의 손길이 담긴 요리가 한창 준비되고 은은한 향기가 집안 곳곳에 스며들며 따뜻한 온기를 더하는데요. 식탁에는 가족들이 둘러앉아 오늘의 저녁 메뉴를 기대하며 밝은 표정을 짓고 있는 얼굴이 그려집니다. 주방 옆문을 살짝 열면 실용성과 편리함을 갖춘 넉넉한 다용도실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깔끔한 동선과 효율적인 수납이 돋보이는 이 다용도실은 주방 생활을 더욱 편리하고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
은은한 핑크빛 벽지가 공간을 부드럽게 감싸며 따뜻하고 로맨틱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침실입니다. 잔잔한 컬러감이 포근함을 더해 하루의 긴장을 부드럽게 녹여주는데요. 부부를 위한 완벽한 침실로 실용성과 편안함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프라이빗한 욕실은 개인적인 시간을 더욱 편안하고 여유롭게 만들어주며 호텔 스위트룸에 머무는 듯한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공간 활용이 돋보이는 이 방은 드레스룸으로 활용하기에 최적의 장소인데요. 붙박이장이 자리에 있어 감각적인 수납 가구를 더하면 나만의 스타일을 완성하고 하루의 시작과 마무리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드레스룸이 됩니다. 책장과 책상을 배치하여 아늑한 서재로 활용하면 어떨까요? 벽 한쪽을 따라 세련된 책장을 두고 원목 느낌의 책상에 앉아 좋아하는 책을 읽는 모습이 그려지는데요. 지친 일상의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재충전의 시간을 보내기에 탁월한 공간이 됩니다. 화이트 타일과 그레이 타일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바닥은 공간을 자연스럽게 구분함과 동시에 모던한 감각을 더해 스타일리시한 인테리어를 완성했습니다. 고요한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외관부터 곳곳에서 품격과 편안함이 느껴지는 전원주택입니다. 하루하루 소중한 순간들이 차곡차곡 쌓이면 시간이 흐를수록 더 큰 애정이 깃드는 따뜻한 보금자리가 될 것입니다. 삶의 가치를 높이는 전원생활에서 특별한 순간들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